여러분, 기초생활수급자시더라도 안심하면 안 됩니다. 오늘 알려드리는 이 네 가지 중 단 하나만 바뀌어도 신고하셔야 합니다. 안 하시면 나중에 환수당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이 정도는 괜찮겠지 하고 넘겼다가 몇 달치 수급비를 한꺼번에 환수당하는 분들 생각보다 정말 많습니다. 이는 국민기초생활보장법 제37조에 해당하는 내용으로 이를 위반하면 부정수급으로 간주되어 처벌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또 하나, 혹시 이미 탈락하셨다고 해서 아무 방법도 없다고 생각하고 계신 건 아니신지요? 사실은 그 이후에 할 수 있는 방법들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현재 수급자분들이 꼭 지켜야 할 것, 그리고 탈락하셨더라도 다시 도움받는 방법까지 차근차근 어렵지 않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실만을 전달하는 시니어정보 맛집의 갓청년입니다. 복지라고 하면 서류가 복잡하고 기준이 까다롭고 괜히 건드렸다가 손해볼까봐 아예 포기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런데 사실 복지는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닙니다. 오늘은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하나는 내 돈, 내 통장을 지키는 것, 또 하나는 정말 급할 때 도움을 받는 방법입니다. 이 두 가지만 제대로 알고 계셔도 연금이나 수급비가 갑자기 끊겨서 당황할 일은 크게 줄어듭니다. 끝까지 보시면 아, 이건 꼭 알아둬야겠구나 하는 것들만 정리해 드릴 겁니다. 복지 혜택이 끊기는 이유를 보면 대부분 거창한 문제가 아닙니다. 거의 다 실수에서 시작됩니다. 첫 번째는 재신청을 안 하고 포기하는 경우입니다. 탈락 통지서를 받고 난 이제 끝이구나 하고 손 놓아버리는 분들이 많습니다. 두 번째는 부양 의무자 기준입니다. 내가 아무리 어려워도 자녀나 가족 소득 때문에 탈락하는 경우죠. 세 번째가 가장 많은데 바로 변동신고를 안 한 경우입니다. 이사, 세대 변경, 소득이나 재산 변동을 신고하지 않으면 나중에 환수되거나 자격이 중지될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만 기억하셔도 큰 사고는 피할 수 있습니다. 기초생활수급이든 다른 복지든 탈락했다고 해서 인생이 끝나는 건 아닙니다. 탈락은 종료가 아니라 재도전입니다. 소득이 줄었거나 재산이 줄었거나 자녀 상황이 바뀌었다면 언제든지 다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예전에 탈락했다가 다시 수급자가 되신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최근 몇 년 사이 기준이 완화되면서 예전에는 안 되던 분들도 다시 가능해진 경우가 늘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는 겁니다. 탈락 통지서를 받았을 때 바로 주민센터에 가서 다시 신청 가능하냐고 묻는 것, 그게 시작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가장 억울해하시는 부분이 바로 이 부양 의무자 기준입니다. 나는 생활이 빠듯한데 자녀 소득이 있다는 이유로 탈락하는 경우죠. 그래서 이건 어쩔 수 없다 하고 아예 포기해버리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런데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의료급여를 포함해 일부 제도에서는 부양 의무자 기준이 완화되고 있고 가족관계나 실제 부양 여부에 따라 판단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탈락 사유에 부양 의무자라고 적혀 있다면 그냥 넘기지 마시고 반드시 상담을 다시 받아보셔야 합니다. 기준은 고정된 게 아니라 상황에 따라 달라집니다. 복지에서 가장 중요한 습관 하나만 꼽으라면 저는 변동신고라고 말씀드립니다. 이사했을 때, 세대원이 바뀌었을 때, 소득이 늘거나 줄었을 때, 재산에 변동이 생겼을 때는 반드시 신고하셔야 합니다. 이 정도는 괜찮겠지 하고 넘겼다가 나중에 한꺼번에 환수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신고만 잘해도 혜택은 안전하게 유지됩니다. 주민센터에 전화 한 통, 방문 한 번이면 끝나는 일인데 그걸 안 해서 몇 달치를 돌려주는 건 너무 아깝습니다. 복지는 숨기는 것이 아니라 알리는 것이 기본입니다. 갑자기 수급이 중지되거나 연금이 끊기거나 소득이 사라졌을 때 가장 무서운 건 당장 먹고 사는 문제입니다. 이럴 때 쓰라고 있는 제도가 바로 긴급복지생계지원입니다. 많은 분들이 수급에서 탈락했으니 이제 아무것도 못 받는다고 생각하시는데 오히려 이때가 긴급복지를 신청할 수 있는 시점입니다. 수급 중지나 탈락은 명확한 위기 사유에 해당합니다. 중요한 건 당황하지 말고 바로 신청하는 겁니다. 시간이 지나면 오히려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빚 문제는 혼자 끙끙 앓을수록 더 커집니다. 이자가 쌓이고 독촉이 오고 결국 생활까지 무너집니다. 이럴 때 기억하셔야 할 게 신용회복위원회 채무조정입니다. 기초생활수급자도 신청할 수 있고 이자를 줄이거나 상환기간을 늘려서 숨을 돌릴 수 있게 도와줍니다. 중요한 건 빚을 안 갚아도 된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갚을 수 있는 구조로 바꿔주는 제도라는 점입니다. 빚이 목까지 차올랐을 때는 의지보다 제도가 먼저입니다. 연금이나 수급비는 말 그대로 생명줄 같은 돈입니다. 이 돈이 압류되면 생활이 바로 무너집니다. 그래서 있는 게 바로 압류방지통장입니다. 기초연금, 기초생활수급비는 이 통장으로 받으면 압류에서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여기서 중요한 오해가 하나 있습니다. 통장만 만들면 끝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게 아닙니다. 통장을 만든 뒤 반드시 주민센터에 가서 급여 입금 계좌를 변경 신청해야 합니다. 이 단계를 놓치면 보호가 안 됩니다.
절차는 어렵지 않습니다. 첫 번째는 은행 방문입니다. 수급자 증명서나 확인서를 가지고 은행에 가서 압류방지통장을 개설합니다. 두 번째가 더 중요합니다. 바로 주민센터에 가서 급여를 이 통장으로 받겠다고 계좌 변경 신청을 하는 겁니다. 이 두 단계를 다 해야 완성입니다. 압류방지통장은 급여만 보호하는 통장이기 때문에 일반 입출금에는 제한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생활비 관리용 통장과 구분해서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입니다. 기초수급 탈락하면 긴급복지 신청 기한이 있나요? 네, 있습니다. 탈락 후 3개월 이내에 신청하셔야 합니다. 이 기한을 놓치면 지원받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의 핵심은 이 세 문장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탈락해도 재신청, 빚이 힘들면 채무조정, 급하면 긴급지원. 이 세 가지만 기억하셔도 복지 앞에서 혼자 버티실 일은 줄어듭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문의주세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사실 전달을 꾸준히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